3월 10일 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어진 말씀을 함께 묵상하고 또 살펴보면서 말씀으로 은혜 받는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19장 8절에서 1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빌라도가 이 말을 듣고 더욱 두려워하여 다시 관정에 들어가서 예수께 말하되 너는 어디로부터냐 하되 예수께서 대답하여 주지 아니하시는지라. 빌라도가 이르되 내게 말하지 아니하느냐? 내가 너를 놓을 권한도 있고 십자가에 못 박을 권한도 있는 줄 알지 못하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위에서 주지 아니하셨더라면 나를 해할 권한이 없었으리니 그러므로 나를 네게 넘겨준 자의 죄는 더 크다 하시니라. 이러함으로 빌라도가 예수를 놓으려고 힘썼으나 유대인들이 소리질러 이르되 이 사람을 놓으면 가이사의 충신이 아니니이다. 무릇 자기를 왕이라 하는 자는 가이사를 반역하는 것이니이다. 빌라도가 이 말을 듣고 예수를 끌고 나가서 돌을 깐 뜰, 히브리 말로 가바다에 있는 재판석에 앉아 있더라. 이날은 유월절의 준비일이요 때는 제6시라. 빌라도가 유대인들에게 이르되 보라, 너희 왕이로다. 그들이 소리 지르되 없이 하소서, 없이 하소서. 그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빌라도가 이르되 내가 너희 왕을 십자가에 못 박으랴. 대제사장들이 대답하되 가이사 외에는 우리에게 왕이 없나이다 하니 이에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도록 그들에게 넘겨주니라. 아멘. 할렐루야. 주님의 은혜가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인생을 살다 보면 많은 것들을 결정하고 또 많은 것들을 판단해야 하죠. 삶의 연륜이 깊어지고 또 직급이 높아질수록 더 중요한 것을 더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치게 될 사항을 결정하고 판단하게 됩니다. 그리고 판단하고 결정하면서 그 심중에 무엇을 염두에 두고 있는가, 또 무엇에 더 큰 비중을 두느냐에 따라서 그 결과가 전혀 달라질 수 있다는 것이 오늘 본문의 빌라도를 통해 볼 수 있는 교훈이 됩니다.
빌라도는 유대인들이 사형에 처해달라며 끌고 온 예수님을 신문해 보았지만 아무 죄도 발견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유월절이면 죄수 한 명을 특사로 풀어줄 수 있는 전례에 따라서 예수님을 풀어주고자 했건만 그렇게 했지만 군중들은 오히려 강도 바라바의 특사를 그렇게 요구했습니다. 할 수 없이 빌라도는 군병들로 하여금 예수님께 채찍질을 하게 한 뒤에 피투성이가 된 예수님을 군중들 앞으로 끌고 가서 이렇게 외쳤습니다. 오늘 본문 4절입니다. 빌라도가 다시 밖에 나가 말하되 보라, 이 사람을 데리고 너희에게 나오나니 이는 내가 그에게서 아무 죄도 찾지 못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함이로라 하더라. 아멘. 빌라도는 예수님의 죄 없음을 알고 다시 한 번 더 강조했습니다. 그리고 이 정도로 혼을 내주었으니 이제 그냥 풀어주면 어떻겠느냐는 식으로 말했던 거죠. 그러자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라며 함성 지르기 시작했습니다. 빌라도는 다시 관정 안으로 들어가서 한 번 더 예수님을 신문해 보았지만 이번에도 역시 사형에 처할 만한 죄를 발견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본문 12절 상반절이 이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이러함으로 빌라도가 예수를 놓으려고 힘썼으나, 빌라도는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예수님의 그 석방을 시도해 보았습니다. 그러나 바로 이어지는 본문 11절 하반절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이 소리질러 이르되 이 사람을 놓으면 가이사의 충신이 아니니이다. 무릇 자기를 왕이라 하는 자는 가이사를 반역하는 것이니이다. 참으로 무서운 협박입니다. 스스로 유대인의 왕이라 사칭한 예수님을 사형에 처하지 않는다면 당신이 가이사, 즉 로마 황제의 신하가 아니다 하는 이 말의 의미는 만약 예수님을 사형에 처하지 않고 석방시키기만 하면 반역자를 풀어준 당신의 죄를 직접 로마 황제에게 진정하겠다는 뜻이었습니다. 빌라도는 끝내 그 협박에 굴복해버림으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도록 그들에게 넘겨주었습니다. 16절입니다. 이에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도록 그들에게 넘겨주니라. 빌라도는 예수님의 무죄를 확신하고서 나름대로 예수님을 풀어주고자 애썼던 것은 사실이지만 끝내 사형을 언도해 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때 빌라도가 더 염두에 두었던 것은 진실이냐 거짓이냐가 아니라 바로 자기 자리였습니다. 애써 차지한 총독의 자리를 공고히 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없었던 거죠.
그래서 그는 불의한 다수를 만족케 하는 일을 선택하고 말았습니다. 그는 그것만이 최선의 선택이었노라고, 그 상황 속에서는 그럴 수밖에 없었노라고 스스로 자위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결과는 어떠했습니까? 우리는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이렇게 고백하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예배드리는 전 세계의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이 같은 고백을 합니다. 그것은 단지 오늘만의 이야기가 아니죠. 빌라도는 지난 2000년 동안 전 세계의 그리스도인들에 의해서 한결같이 정죄되어 오고 있습니다. 그것은 불의한 다수들에게 만족을 주기 위해서 잘못된 일인 줄 알면서도 진리를 서슴없이 못 박으면서까지 자기 자리, 자기 욕망을 우상으로 삼았던 어리석음에 대한 심판이었습니다. 그렇다면 빌라도가 그처럼 지키기를 원했던 그 자리가 빌라도를 평생토록 지켜주었습니까? 아니죠. 역사가 요세푸스에 의하면 그는 그로부터 불과 몇 년 후에 로마 황제로부터 파면당한 뒤 승진이나 다른 보직을 받지 못한 채 갈리굴라 황제 때 자살해 버리고 말았습니다. 진리를 못 박으면서까지 지키려고 했던 자리였지만 그렇게 허망하게 날아가 버리고 말았습니다. 반면에 빌라도와는 전혀 다른 선택을 한 한 사람이 있습니다. 바울입니다. 그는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갈라디아서 1장 10절. 이제 내가 사람들에게 좋게 하랴 하나님께 좋게 하랴 사람들에게 기쁨을 구하랴 내가 지금까지 사람들의 기쁨을 구하였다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니라. 바울은 빌라도와는 달리 불의한 자들의 환심을 사려 하지 않았습니다. 불의한 자들의 환심을 사는 길은 진리를 버리는 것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그는 진리를 위해, 복음을 위해 불의한 다수들로부터 무안받고 핍박받는 길, 하나님을 좋게 하는 길을 기꺼이 선택했습니다. 이것이 빌라도와 바울의 가장 큰 차이점이죠. 빌라도는 자기 자신, 자기 자리, 자기의 것들을 가장 중요시하여 진리를 미련 없이 버렸다가 그가 선택한 불의한 자들과 더불어 멸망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주님을 만난 바울은 자신이 그동안 추구해오던 모든 것의 무익함을 깨달아 자기의 것들을 배설물처럼 미련 없이 버리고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선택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이 아침 여러분에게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질문 하나가 있는데요. 제가 드린 질문은 우리는 어느 쪽입니까? 자기를 위해 진리를 버린 빌라도입니까? 아니면 진리를 위해 자기를 버린 바울입니까? 이 아침 이 질문에 대해 묵상하시면서 아무쪼록 오직 진리를 위하여 날마다 나를 쳐 복종시키고 나를 버림으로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을 좋게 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요즘 코로나19로 인하여 집에만 계신 분들이 참 많습니다. 그래서 살이 확진자가 되지는 않을까 걱정들을 많이 하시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살이 확진자가 되지 마시고 믿음의 확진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